여기 일상의 따분함을 느끼고 있는 한 소년이 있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코우. 학교에서도 적당히 친구들과 관계를 유지하면서 적당히 괜찮은 척 연기를 하고 있었지만 일련의 사건을 계기로 그런 연극 같은 생활이 질려버리게 된 것인데요. 그날을 기점으로 불면증까지 생겨버렸죠. 그런 코우는 오늘 엄청난 일탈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것은 바로
いい気持ちだ。初めて夜に誰にも言わず外に出た。
부모님한테도 말하지 않고 몰래 집을 빠져나와 밤거리를 배회하는 것이었는데요. 중학생이었기 때문에 늦은 밤 몰래 밖으로 나간다는 행위 자체가 큰 일탈이었습니다. 해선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그 배덕감과 은근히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코우에게 불어오는 선선한 밤 공기. 코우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유롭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오랜만에 그네도 타고 자판기에서 술까지 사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술을 마신다는 건 코우가 할 수 있는 최상급 일탈이었기 때문에 식은땀까지 흘리며 동전을 넣어보는데 바로 그때
あ、お酒買ってる。あれ、君いくつ？
갑자기 코우에게 말을 거는 의문의 소녀. 후드를 뒤집어 쓰고 묘한 분위기를 뿜고 있는 이 소녀는 코우의 나이를 물어봅니다. 코우는 너무 당황한 나머지 그냥 심부름을 한 것뿐이라고 변명을 해보는데요. 자리를 얼른 떠보려고 해도 이 소녀는 코우의 손을 붙잡고 말을 이어갑니다. 자기는 코우를 파출소로 끌고 가려는 게 아니라면서 후드를 벗는데요.
眠れないんじゃないか、少年。
잠이 오지 않는 코우를 위해 도와주겠다는 소녀. 그렇게 뜬금없이 코우는 이 의문의 소녀와 밤거리를 배회하게 됩니다. 여기서 밝혀진 이 소녀의 이름은 나즈나로, 나즈나는 사람이 밤을 새는 이유가 무엇인 것 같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리곤 그 이유가 바로 오늘이란 날에 만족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곤 옆에 있는 술 취한 아저씨들을 가리키면서 풀만족한 저 얼굴 좀 보라고 하는데요. 나즈나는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지만 친한 듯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 광경이 코우에겐 매우 신선하게 다가왔죠. 학교 집, 학교 집만 반복하는 쳇바퀴 같은 코우의 인생에서 이런 밤의 분위기는 처음 보는 풍경이었습니다. 코우는 나즈나에게 모르는 사람과 그렇게 친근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는데요.
ここは夜だぜ。自由の時間だ。自分を解放させないと満足なんかできないぜ。
자신을 해방시키지 않으면 만족 따윈 할 수 없다는 나즈나. 그런 나즈나의 말은 지금까지 자기 자신의 본심을 숨기고 학교 생활을 이어왔던 코우에게 더욱 와닿게 됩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코우는 아까 그 술 취한 아저씨들에게 달려가더니
イエーイ！
おお、え
몸이 이끌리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기분을 해방시키는데요. 이 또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지만 하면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다는 스릴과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는 그 쾌감은 이루어 말할 수 없었죠. 그렇게 나즈나와 계속해서 밤거리를 걸어다니게 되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애초에 밖을 나선 시간이 늦은 밤이었기 때문에 코우도 슬슬 잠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졸려 보이는 코우를 보고 나즈나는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じゃあ行こっか、あたしんち。
は？
저, 저기 집으로 가자고요? 뭔가 야릇한 가게에 데려가는 게 아닌가. 급 현실로 돌아온 코우. 도망가야 하나 어째야 하나 고민만 하다가 결국 나즈나가 살고 있는 맨션으로 향하게 되어버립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나눈 것으로 봐서 나즈나가 나쁜 사람처럼 보이진 않았죠. 나즈나는 자기가 잠들지 못하는 인간의 상담을 받아주고 그 고민을 해결해주고 싶다고 말하는데요. 그렇게 얼마 안가 도착한 나즈나의 집. 집 안에는 덩그러니 놓여있는 이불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방에 들어오자마자 나즈나는 자기의 이불에 누우라고 말하는데요. 코우는 역시나 이건 아닌 것 같다면서 빤스런을 쳐보려고 하지만 나즈나는 코우를 붙잡고 아무 짓도 안 한다면서 그냥 누워서 잠만 자자고 말합니다. 손만 잡고 잘게. 그리곤 분명 잠에서 깨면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상쾌한 기분일 거라고 말하는데요. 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오늘 처음 만난 사람 방에서 같이 자는 건 좀 에바 아니냐? 나즈나의 말과 행동에는 묘한 신뢰감과 힘이 있었습니다. 코우는 어쩔 수 없이 이불에 누워 나즈나가 말하는 대로 천천히 심호흡을 하게 되죠. 나즈나가 위험한 사람이라는 것은 머리로 알고 있지만 그와 동시에 몰려오는 이 안도감. 코우는 잠깐 자는 척을 하다가 일단 집으로 돌아가자고 생각을 하는데요. 나즈나는 코우가 자는 것을 확인하더니 갑자기
それじゃあ、いただきます。
아니 갑자기 목덜미를 덥석 물어버립니다. 그리곤 코우의 피맛이 레알로다가 개꿀맛이라면서 호들갑을 떨어버리는데요. 자는 척을 하던 코우는 당연히 당황을 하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물어보는데 목덜미에는 피가 흐르고 있고 나즈나의 입엔 피가 묻어있는 상황. 나즈나는 큰 모기가 있어서 그걸 잡았을 뿐이라고 변명을 하지만 씨알도 안 먹힙니다. 여기서 밝혀지는 나즈나의 정체. 네, 나즈나는 사실 흡혈귀였던 것이죠. 인간의 피가 가장 맛있는 순간, 밤 잠들기 직전에 그 순간을 노려 코우의 피를 빨았던 것인데요. 코우는 나즈나가 흡혈귀라면 피를 빨린 자신도 흡혈귀가 되는 거냐고 물어보는데 나즈나는 피를 빤 걸로는 흡혈귀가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흡혈귀가 되는 방법은 따로 있었죠. 그것은 바로
人が吸血鬼に恋をすることだ。
え？ああ、なるほど。
가쁜 로맨스. 갑자기 한국 드라마급 사랑 이야기를 논하는 우리의 나즈나짱.
はあ。
いや、なんでそっちが照れてんすか。
일단 상황 설명을 위해 밖으로 나선 두 사람. 나즈나는 흡혈귀에 대한 설명을 이어갑니다. 흡혈귀가 되기 위해선 흡혈귀에게 반한 인간이 그 흡혈귀에게 피를 빨려야 한다고 하는데요.
愛し合う男女がまぐわうことで子供ができるのと同じだな。
え、なんですか急にキモい。
갑자기 아저씨 같은 농담을 던져버리는 나즈나. 사랑 이야기를 하다 보니 자연스레 학교에 좋아하는 애는 없냐고 물어봅니다. 코우는 지금까지 학교에서 가면을 쓰고 행동했다는 사실과 그런 자신에게 싫증이 나버린 일들, 그리고 등교를 거부하고 이렇게 밤에 나오게 된 일까지 나즈나에게 다 말해주게 되는데요. 나즈나에게는 뭔가 말하기 더욱 편했습니다. 나즈나는 하면 안 되는 짓을 하며 돌아다녀본 첫 밤은 어떤 기분이었냐고 물어보는데요. 이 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귀찮은 일이나 성가신 일들로부터 가장 먼 곳, 그런 말들을 곰곰이 듣던 코우는 나즈나에게 부탁이 있다고 입을 엽니다.
俺を吸血鬼にしてください。
お。
吸血鬼に恋をすることでしょ。
わあ、やめて、恥ずかしい。
자신을 흡혈귀로 만들어달라는 코우. 코우는 자신이 끝까지 발들이지 못하고 분명 언젠가 지금 같은 생활로 돌아갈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은 밤을 알게 되어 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자신의 감정을 마주하게 된 것이죠. 코우는 이 기분을 잊고 싶지 않다면서 나즈나에게 흡혈귀, 그러니까 사랑을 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나즈나는 그저 흡혈귀답게 피를 빨 뿐일 거라면서 일단 밤 동행을 허락하게 되죠. 그리고 코우를 옥상으로 데려가 달과 가장 가까운 이곳에서 진정한 밤놀이라는 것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死なない。夜は遊ぶもんだ。
그리고 코우를 안고 밤거리, 아니 밤하늘을 활보하기 시작하죠. 이것은 흡혈귀와 사랑에 빠지기 위한 한 소년의 이야기. 밤의 매력에 빠진 코우와 흡혈귀 나즈나의 철야의 노래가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애니메이션은 철야의 노래입니다. 철야의 노래는 인간인 코우가 흡혈귀 나즈나에게 사랑에 빠지기 위해 밤마다 놀이를 즐기는 일탈 러브코미디를 다루고 있는데요. 방영 전부터 공개된 피브이와 키비주얼만으로도 저를 매력시켰던 작품입니다. 매력적인 캐릭터 디자인과 밤 그 특유의 기분 좋은 느낌을 정말 잘 살린 그런 작품인데 방영 당시에는 우리나라에 판권이 없어서 너무너무 아쉬웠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라프텔 독점으로 드디어 판권이 들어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만 진짜 목 빠지게 기다렸었는데 드디어 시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묵혀놨다가 드디어 시청을 했네요. 작화나 연출도 너무너무 좋았고 이 둘의 케미 또한 너무 좋았는데요. 특히 나즈나는 은근히 유교걸이라서 코우가 목덜미를 보여주면 부끄러워한다든지
吸います？
こ、こら、いきなりなんてもん見せた。エッチ、ドエッチ。え？おお、びっくりした。しまえしまえ、早く。本当にやらしい子だよ、まったく。
이런 장면들이 너무 귀여웠습니다. 방영 당시 우리나라에도 판권이 있었다면 이 나즈나라는 캐릭터가 좀 더 인기가 많지 않았을까 아쉬움이 들긴 하지만 지금이라도 들어온 게 어딥니까? 여기서 한 가지 쌉 지리는 반전이 있다면 흡혈귀 나즈나의 목소리를 아마미야 소라가 연기했다는 것인데요. 코노스바의 아쿠아를 연기했던 성우가 이런 농염한 연기도 보여줄 수 있다니 성우 정보를 보고 상당히 놀랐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오프닝 엔딩도 너무 좋고요. 영상미도 개쌉 지리는데요. 아무튼 독특한 분위기의 색다른 애니메이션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즘 나오는 러코물이 너무 질린다 하시는 분들께 철야의 노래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짧게 줄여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